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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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새끼들아! 저 힘들다. 이번에 안 나, 이번에 그지 같은 거 나오면 저기 뭐, 그 반 뽑으러 갈 거야. 야, 어떻게 이건, 이건 한번 천장 뚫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. 천장 뚫었는데 어떻게 아무것도 안 나오냐? 실화냐? 자, 이제 길드 보스전 하고, 아, 멘탈 링커도 하고, 그 다음 그 길드 보스전이랑 그 수령굴 뭐 이런 것 좀. What's up, man? 두 개! 또 이렇게 챙겨주는구나. 이야, 여기서 두 개. 좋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일단 행복회로, 어, 에스카노르랑, 음, 에스카노르랑 일단, 음, 음, 두 개 다? 현실인가요? <laughs> 자, 그러면 마지막 하나가 에스카노르? 응? 에스카노르? 아, 현질 안 한 거야, 이거. 어, 현질. 야, 이게. 야, 설마 한 방에 두 개? 에스카노르? 설마 한 방에 두 개? 원, 원 플러스 원. 과연! 자. 에스카야! 한 방에! 우호! 우와, 돌았다! 와! 실화냐? 좆된다! 야, 대박이냐. 뭐야, 이거? 와, 말이 돼? 이야! 니 거요. <laughs> 와!